안녕하세요, 옥전농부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희 아랫집에 세컨하우스를 짓고 살고 계시다가 이번에 이제 팔게 돼서, 세컨하우스를 팔게 돼서 이제 가시면서 저한테 이렇게 몇 가지를 좀 주고 가시네요. 저기 이제 선인장 부분, 이건 선인장 부분은 먹는 선인장이랍니다. 먹는 선인장이라 그러는데 여기 두 개를 주셔서 제가 좀 심어놨고요. 그리고 이것도 선인장입니다. 선인장 부분도 주셔서 제가 좀 심어놨고, 지금 이 부분도 선인장인데 이 부분은 선인장을 삽목을 해가지고요. 삽목을 해가지고 뿌리 내린 건데 저에게 다 주고 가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포트로 지금 다 옮겨 놨고요. 이건 부분은 국화입니다. 국화. 이제 국화도 많이 주셨는데 제가 올해 국화는 원래 이제 가을에 피는 게 국화인데 그 가지 부분을 다 잘라내고 그냥 마당에다가 그 뿌리 부분하고 가지 부분만 해서 마당에다 쭉 심어 놨고요. 이 부분은 이제 뿌리 부분이 많이 활착됐고 그래서 지금 새싹입니다. 새싹. 새싹이어서 제가 화분에다가 이렇게 옮겨 심어 놨고요. 그리고 이제 채송화도 <laughs> 좀 주셨어요. 채송화도 이렇게 주셔서 채송화는 지금 꽃이 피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꽃몽우리가 다 저는 이렇게 생겼는데 이제 채송화도 지금 주셔서 제가 채송화도 이렇게 좀 화분에다 좀 심어 놨고요. 이건 지금 무슨 보라색 꽃이 피는 꽃이라 그러는데 제가 이름을 깜빡 까먹었습니다. 알려주셨는데. 그리고 지금 여기 보면은 이것은 동그란 고추랍니다. 고추. 고추나무인데 동그란 고추, 빨간 동그란 고추인데 하여튼 이거 한번 심어보라 그래서 <laughs> 옆에 있는 세 가지나 <laughs> 지금 그 뭐 이렇게 그 씨를 뿌려놨는데 이렇게 놨다 그래요. 그래서 제가 그냥 하나만 달라 그래가지고 지금 심어놨습니다. 심어놨고요. 하여튼 저기 그 이제 정들자의 변이라고 <laughs> 조금 정들만 했는데, 예, 지금 이사를 가시게 돼서 많이 아쉽네요. 많이 아쉬운데 하여튼 가시면서 이렇게 선물을 주고 가시네요. 네, 또 뭐 새로 또 오신 분들 또 만나게 되면 또 반갑게 맞이해서 같이 함께 같이 정답게 지내야죠. 많이 아쉽습니다. 하여튼 잘 가셔서 잘 지내시길 바라고, 제가 지금 또 그리고 지금 여기 삽목장 안에다가 지금 이 안에 비닐하우스 안에다가 지금 무화과입니다. 이거 자, 여기는 강원도 신림 부분하고 5분 거리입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거의 강원도 기온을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 또 보니까는 영상 3도까지 떨어졌었습니다. 영상 3도, 요즘에 5도, 8도, 요즘에 최근에 그렇습니다. 여기가 제가 작년에 겨울을 여기서 났었는데 장장 영하 20도 넘게 떨어진 때도 있습니다. 제가 온도계로는 재보질 않았는데 하여튼 영하 25도, 막 25도, 20도 그러다 보니까는 하우스 안에 제가 그 비닐 멀칭하고 그 다음에 보온재 덮고 비닐 멀칭하고 보온재 덮고 해가지고 3중으로 했는데도 그 안에 온도 부분은 영하 5도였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래서 단단히 지금 올 겨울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 무화과는 제가 대구에서 제가 이제 살고 있습니다. 대구가 집인데 제가 여기 이제 나무 키운다고 여기 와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왔다 갔다 합니다. 근데 이제 대구에서 제가 무화과 가지를 잘라 가지고 삽목을 했었습니다. 삽목을 해 가지고 성공을 해서 지금 이제 2년, 3년 차입니다. 3년 차. 무화과를 계속 삽목을 해서 성공한 게. 근데 무화과는 정말 잘 꽂아 놓으면은 잘 큽니다. 잘 큰데 삽목이 잘 돼요. 삽목이 잘 되는데, 근데 이제 제가 여기 이게 추운 곳에 이렇게 가지고 왔었었는데, 뿌리를 처음에 내린 것을 4개를 가지고 왔는데, 봄에 갖고 왔었었는데, 초봄에 갖고 왔는데 4개 다 죽었고요. 제가 나중에 이제 한 5월 달에 또 무화과 나무를 또 가지고 와서 노지에 심어 봤습니다. 노지에 심었는데 또 죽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것도 지금 이제 4개를 또 추가로 가지고 와서 노지에다 내놨더니, 밖에다 내놨더니 이렇게 앙상해졌습니다. 그리고 무화과는 햇볕을 보지 않으면 절대 열매가 제대로 맺질 않습니다. 이건 베란다에서 만약에 무화과를 키워가지고 무화과 열매가 제대로 열렸다 그러면 진짜 그 사람은 선수입니다. 정말 프로입니다. 프로. 제가 하여튼 3년 동안 해봤는데 그렇지 않고요. 열매가 맺기는 맺는데 그게 제대로 맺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햇볕을 봐야 되는데 햇볕을 못 봐서 그렇고요. 그래서 이제 지금 하우스 제가 그래서 이 무화과 부분을 지금 이제는 하우스에 넣어놨습니다. 하우스에 넣어놨더니 조금 이제 생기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근데 하우스에서 제가 무화과를 재배해서 이 강원도 가까운 쪽에서 지역에서 무화과 하우스 재배가 가능한지, 이건 뭐냐면 제가 얘기하는 하우스는요, 가온 시설이 전혀 안 돼 있는 그런 곳에서, 그런 곳 비닐하우스에서 월동도 되고 하는지 제가 보려고 그런 무화과를 만들기 위해서 제가 한번 해보고 있는 겁니다. 실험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올 겨울에 이 비닐하우스에서 가온시설이 없는 비닐하우스에서 만약에 이게 월동이 된다라 그러면 이건 비닐하우스 무화과 재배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지금 올 겨울 부분 한번 실험적으로 이렇게 비닐하우스에 가온시설이 안 돼 있어. 저는 비닐하우스가 10m짜리입니다. 폭이 4m짜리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또 가온시설이 없어요. 그리고 전기가 여기까지 올 수도 없고 그래서 가온시설을 할 수가 없는 지금 상황입니다. 그래서 올 겨울에 가온시설 없는 상황에서 이 무화과가 겨울을 나는지 제가 한번 실험을 해볼 겁니다. 만약에 올 겨울에 이제 무화과가 겨울을 난다라 그러면 하여튼 여기 이 지역에서도 비닐하우스에서 무화과를 재배할 수 있다. 이걸 제가 실험적으로 한번 해보려고 하는 겁니다. 하여튼 옥전농부는 뭐든지 다 해본다는 실험 정신을 가지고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하여튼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이제 해가 뉘엿뉘엿 지고 있네요. 하여튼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 행복한 하루 마무리 하시기 바랍니다. 또 내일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옥전농부를 구독해 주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 하여튼 처음 저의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 좀 드리고, 제 동영상을 수시로 보고 싶으시다 그러시면은 전체 알림 설정을 해 놓으시면 제가 항상 동영상 올릴 때마다 제 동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옥전농부에게는 초보 농부입니다. 배울 것은 없습니다. 하지만 옥전농부 하여튼 정말 열심히 이것저것 많이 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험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 경험을 바탕으로 내년에는 여러분들에게 또 좋은 정보를 제공해 줄 수 있는 그런 옥전농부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